2025 메이저리그 올스타 팬 투표가 시작된 첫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가 인상적인 활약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다. 한국 시간 5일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의 경기에서 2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한 그는 3타수 2안타 1타점 1득점으로 팀의 6대5 역전승을 이끌었다. 특히 2개의 2루타와 함께 7회 말 1사 2 3루에서 터진 결승 희생플라이는 최근 16경기 연속 4득점 이하였던 팀 타선에 활기를 불어넣었다. 이 활약으로 시즌 타율은 0.269에서 0.274로 상승했으며 현재 팀 내 타율 2위, 안타수 2위, OPS 3위를 기록하고 있다. 이정후가 속한 내셔널리그 외야수 부문은 총 45명의 후보가 경쟁 중이며 그가 올스타에 선발된다면 한국인 야수로는 추신수에 이어 역대 두 번째 기록이다. 올스타 무대에 한 걸음 다가선 이정후의 투혼이 팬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